저 혼자 있는 비치클럽. 이게 다 모기야? 아이스크림이 다 녹았어요. 진짜 5분 정도 놔뒀는데. 와. 아! 와, 지금 너무 멋있어서 차를 멈췄어요. 잠깐 내려야겠어 또. 항상 기다려. 와. 지금 가는 곳은 작년 겨울엔가 와봤던 곳인데 여름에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약간 프라이빗 비치처럼 그런 곳이 있거든요. 사실 지금 휴가철이어서 거기가 뭐 한 팀, 두 팀밖에 들어갈 수 없는 자리거든요. 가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아, 내일 또 태풍이 온다고 하는데 그래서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마을 주민분이 계셔가지고 인사했습니다. 아, 근데 여기가 조금 1년 전이랑 좀 달라졌어요. 와, 지금 해 지고 있는데 해 떨어질 때까지는 놀 거예요, 바다 가서. 너무 안 된다. 아, 병따개. 병따개가 없어요. 병따개 자랑. 이 병. 여기 뭐 앞에 비치클럽 아니에요? <laughs> 저 혼자 있는 비치클럽. 이거를 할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한번 가져가 볼게요. 의자도 좀 귀찮고. <laughs> 용삼! 따라와! 놀 수 있는 시간은 딱 1시간 정도? 벌써 시원해지네. 이거 다 한 병 다 마시고 오려고요.
오늘은 수영할 복이 없는 것 같아요. 물이 들어오고 있어, 지금. 맥주나 한 잔 마시고 가야겠다. 아, 시원해. 여기도 진짜 멋있는 곳인 것 같아요. 물놀이는 오늘 이걸로 끝. 물놀이 한번 하지도 못했는데. 근데 지금 해가 지고 있는데, 와, 하늘 너무 예뻐요. 보여드릴게요. 맥주 한 병 그냥 거의 순식간에 다 마셨어. 헉, 모기가 왜 이렇게 많아, 여기는? 대박이야. 와, 여기 모기가 너무 많아요. 대박. 아, 모기. 모기가, 아, 모기 좀 봐. 모기가 너무 많아. 이게 다 모기야? 아! 와, 미친 거 아니야? 여기 모기 소굴이야. 안 돼. 불도 안 켰는데. 망했다.
이건 아니야. 와, 진짜 여러분 엄청 심각해요 지금. 이런 데 처음이야. 아! 여기 모기 소굴이야. Oh my god. 모기가 한 20마리가 있어 여기. 와, 미쳤나봐. 어떻게 언제 캠핑카에 들어왔어 이렇게. 아니, 잠자리들 다 어디 갔어. 와, 소름 돋아. 지금 캠핑카에 모기가 한 20마리 있어요. 모기 기피제를 뿌려놔서 저한테 오지는 않는데 얘들 어떻게 다 죽여야 되는데? 나가지도 않고 뭐해요? 망했는데 오늘? 어떻게 이렇게 많을 수가 있지? 야, 다 죽어. 대박 사건. 와. 아, 진짜 너무 많아. 이거 집에 가는 거 아니에요 오늘? 최초로? 아, 바다 갔다가 이제 해 져가지고 밴 안으로 들어왔는데 분명히 모기장도 불을 켜기 전에 다 치고 했는데 불을 켜니까 안에 모기가 한 3, 40마리가 있는 거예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캠핑하다 이런 적은 진짜 처음이에요. 여기가 모기가 많은 곳인가? 아니면 왜 여기는 무슨 잠자리도 없나 봐요. 그래서 제가 바로 모기향을 피웠는데 모기향 피우고 한 10분이 지나니까 모기들이 지금 다 죽기 시작했어요. 와, 모기향이 효과가 있는 거였네. 이 모기들이 죽기 시작합니다. 아, 와, 진짜 깜짝 놀랐잖아. 집에 가야 되는 줄 알았어요. 아. 모기 때문에 정신이 없었네. 진짜 집에 가야 되는 줄 알았어. 모기향이 없었으면 저는 진짜 오늘 모기의 밥이 됐을 거예요. 여름 캠핑은 진짜 하드코어다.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어떻게 제 캠핑카에 모기가 50마리? 30마리? 그렇게 있을 수가 있지? 와, 아.
오늘 캠핑이 정말 하드코어네요. 홍삼이 이리와. 얼굴 좀 봐봐. 아, 진짜 시원해. 와, 진짜 시원하다. 여름에는 냉장고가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하나 옆에다가 하고. 제가 오늘은 충전을 잘 해왔습니다, 여러분. 봤죠? 하나 줄게. 아, 시원해. 자고 싶다. <laughs> 밥 먹어야 되는데. 냉면 육수. 와, 시원해. 지금 먹어야 돼. 재료. 치즈케이크. 삶은 계란. 육삼냉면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고기로. 그리고 이제 냉장고에 아까 물을 적셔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놨어요. 되게 시원해졌거든요. 여름철에 이거 약간 팁인데 이거 이제 쫑삼이한테 깔아주려고요. 강아지들 되게 더워하잖아요. 더웠을 테니까 이렇게 좀 닦아주고. 아이, 시원해. 육삼냉면을 오늘 진짜 맛있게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해먹는데 불고기나 소불고기 양념 이런 데다가 이제 볶으면 되더라고요. 고기 한번 먹어볼까요? 빨리 냉면 먹고 싶다. 코로나를 먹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오늘 3병이나 사왔거든요. 짠! 아, 밑에 눌러붙을 수가 있어요. 이거 퍼지는 거 아니야? 죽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안 돼! 느낌이 좀 안 좋아요, <laughs> 여러분. 뭔가 이상해. 또 맛있는 냉면 먹어야 된다고. 여러분, 씻어왔는데 냉면을 약간 퍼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뿐 것 같아. 여러분, 냉면 한눈 팔면 안 됩니다. 어머머머. 오, 육수 넘친다. 넘친다? 헐, 계란 넣으면 넘쳐. <laughs> 집에서 제가 좋아하는 양배추 절임 이런 거 가져왔어요. 올려서 먹으려고. 그리고 무절임도 같이 가져왔고 집에서 만든 거예요. 유산균 되게 많은 양배추 절임입니다. 아, 비주얼이 너무 별론데? 아, 냉면 국물. 그래도 얼음이 살아있어요, 지금. 국물은 좋아. 면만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고기랑 같이. 냉면이 뿐 게 확실해. 이렇게 굵은 냉면 처음 본 것 같아요. <laughs> 냉면이 어려운 음식이었네. 왜 면을 잘 못했지? 근데 이 양배추, 유산균 양배추에다가 또 고기도 같이 얹어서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어요. 다행이야. 고기가 없었으면 못 먹었을 것 같아요, 다. 이 양배추 절임은 유럽에서 많이 먹는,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슈 뭐였네? 유산균 폭탄이래요. 만드는 법 진짜 쉽거든요. 약간 김치같이 절임하는 건데 진짜 맛있어요. 오늘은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시간이 너무 빨리 갔네. 이 모기들이랑 전쟁을 한바탕 하니까 <laughs> 시간이 너무 빨리 간 것 같아요. 너무 피곤한가 봐요. 이렇게 자고 있어. 꼬리를 담그고 자.
지금 밖에는 태풍이 불고 있어요. 바람이 진짜 많이 불고 있고 이따가 점심 먹고 나서는 비까지 올 것 같아요. 우중 캠핑을 보고 갈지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제 좀 잠을 못 잤어요. 왜냐면 너무 오랜만에 쏟아질 듯한 별을 여기서 본 거예요. 그래서 그 별 타임랩스를 너무 찍어보고 싶어서 맨날 하려고 했는데 잘 안 됐거든요. 근데 어제는 조금 찍힌 거예요. 그거를 좀 오랫동안 이제 해놓고 그것 때문에 잠을 못 잤어요. 컨디션이 좀 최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별 사진 찍고 조금 정리하고 하니까 바로 해가 뜨더라고요. 시간을 보니까 5시, 5시면 해가 떠요, 요즘. 오늘도 좀 활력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잠을 못 잤어요. <laughs> 그래도 낮에는 모기가 없네. 어제 제 발을 보여드리고 싶지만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 너무 <laughs> 여름에 다들 캠핑 안 가실 것 같아요. 이거 보고. 이렇게 습격을 당한 적은 처음이에요. 진짜 장난 안 하고 저 진짜 한 30방 물린 것 같아요. 유산균 먹어요. 일어나자마자 유산균을 하나 먹습니다. 이렇게 제가 캠핑을 다니잖아요. 요즘 더더욱 느끼고 있는데 진짜 체력이 좋아야겠구나라는 생각을 너무 하고 있습니다. 저도 뭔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이제 몸 관리를 진짜 해야겠다. 그냥 4년 전 제가 캠핑 처음 시작하던 그때와 지금의 저는 조금 다르다는 걸 느껴요. 저도 체력 관리, 면역력 관리 이런 거를 생각하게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몸 관리는 꾸준히 하는 편이에요. 다른 사람들이랑 뭔가 같이 했을 때 사실 체력 진짜 좋다는 소리 많이 듣거든요. 옆에 남자분들 계셔도 헉, 수향 씨 체력 진짜 좋네요. 막 옆에서 다리 아프다고 막 엄청 그러고 있는데 남들보다 힘듦을 덜 느끼는 편인 것 같아요. 그거는 평소에 꾸준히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취미를 즐기기 위해서는 평소에 그거를 즐기기 위해서 기본 관리도 정말 해야 될
된다고 생각을 해요. 백패킹이나 이런 것들도 약간은 기초 체력을 다져놔야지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하는 거는 평소에 일주일에 3번 이상 꼭 운동도 하고 홈트, 집에서 홈트 많이 하고 시간 날 때마다 스케이트보드 이런 거 타면서 몸을 되게 많이 움직이려고 하고 건강기능식품 이런 거 진짜 잘 챙겨 먹거든요. 제가 챙겨 먹는 거 보면은 주변 사람들이 야, 너는 진짜 500살까지 살 거다. 저한테 진짜 무슨 큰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진짜 요즘 수명이 100살에서 150살이잖아요. 저는 한 250까지 <laughs> 그런 생각도 가끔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처럼 건강에 관심 되게 많으신 분들, 저는 건강 관심 정말 많거든요. 어떤 기능식품 하나 찾을 때마다 엄청 꼼꼼하게 따져보고 그거 자체에 대해서 공부를 제대로 한 다음에 어떤 제품이 좋은지 찾아봐요. 제가 이 제품을 알게 됐습니다. 컬처렐 프로바이오틱스를 알게 됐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께도 소개를 자신 있게 해드릴 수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캡슐로 돼 있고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 되는 제품이에요. 방금 일어났으니까 물에다가 먹을게요. 유산균의 종류들이 진짜 많이 다양한데 세계에서 가장 많이 연구된 락토바실러스 균주 딱 하나만 정말 제대로 넣어가지고 100억 마리가 이 캡슐 하나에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근데 여기 박스에 이렇게 써져 있어요. 꾸준한 섭취를 권장합니다. 여행을 앞두고 있다면 여행하기 전부터 섭취하면 좋습니다. 라고 써져 있어요. 이게 사람들이 여행을 다니고 하면은 새로운 거를 보고 새로운 곳에 간다는 어떤 긴장감 같은 게 있으니까 또 빨리 소모가 되는 느낌이 들어요. 저도 어제 여기 왔을 때 한번 왔던 노지지만 혼자 하룻밤을 또 보내야 되기 때문에 약간의 긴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체력 소모도 좀 큰 것 같고 그럴 때일수록 뭔가 그 면역력이나 몸의 신체 밸런스들이 좀 잘 맞아야 되는데 그런 것 때문에 여기에 이렇게 써놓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이 컬처렐 제품을 보내주시면서 저한테 키즈 제품도 보내주셨는데 이렇게 파우더 타입으로 돼 있어요. 아이들한테 먹일 때는 물에다가 녹여가지고 먹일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건강기능식품 광고가 들어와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드렸는데 뭐 하나를 먹더라도 많이 알아보는 편인데 다른 약사분들의 리뷰나 이런 것들도 봤는데 추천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한테 이런 제품을 알게 해주셔서 컬처렐 감사합니다. <laughs> 뭘 해도 체력이 최고예요. 체력이 있어야지 뭔가 꾸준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어제도 여행 출발하기 전에 이걸 먹었고 오늘도 먹어서 가기 전에 저 오늘 무조건 <laughs> 무조건 신호가 올 것 같거든요. 배변 신호가 올 것 같아요. 제가 이 밴라이프 하면서 배변 활동을 좀 어떻게 해결하는지 짧게 설명도 한번 드려볼게요.
쫑삼이 거 아닌데? 쫑삼이 맨날 이거 소리 날 때만 오고. 응? 쫑삼이 먹을래? 쫑삼이 거 아닌데? 아, 안 돼, 이 튀김옷. 아, 제발 안 붙게 해줘. 너무 약간 느끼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약간 샐러드처럼 옆에서 루꼴라를 염소처럼 먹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네요. 새우를 튀겨서 크림 소스. 맛이 없으면 안 되는. 튀긴 음식은 맛있긴 한데 잘 안 먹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먹을 때 이런 거 채소를 같이 먹어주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냥 생으로 먹고 있어요. 막 고수처럼. 루꼴라도 너무 맛있어요. 비가 오기 시작하는데요, 여러분. 배 타고 싶다, 오랜만에. 모히또를 만들어 먹으려고 했는데 오늘 갈 거니까 그냥 사이다로. 케이크는 역시 커피인가 봐요.
발리가 노매드, 그러니까 돌아다니면서 일하는 그런 coworking space의 성지여서 그런 분들의 인터뷰가 있고 앞쪽에는 서퍼분들의 인터뷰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지금 재밌게 읽고 있어요. 그리고 명상에 대한 것도 많이 나오고, 저도 발리를 가보기는 했지만 진짜 나중에 되게 길게 여행을 해보고 싶은 곳 중에 하나예요. 발리섬. 진짜 뭔가 신비롭고 제가 되게 감명 깊게 읽은 구절이 있었는데, 발리에서 서핑과 요가 문화가 꽃피우고 tourism 이상의 문화가 생겨난 게 단지 천혜의 자연환경 때문만은 아닙니다. 취재하며 만난 사람 대부분이 발리인 특유의 포용성을 언급했다는 것은 주목할 만한 지점입니다. 포용성이라는 단어가 너무 좋더라고요. 포타포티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대로 이야기한 적이 없어서 오늘 잠깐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 저는 여기 포타포티에 소변만 봐요. 무슨 응고제나 그 향기 나게 하는 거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도 용변 분해제라는 게 있어요. 거의 한 번도 안 쓴 것 같아요, 이거. 또 향기로운 <laughs> 냄새가 나는 그런 제품인데 이거 하는 것도 좀 저는 귀찮아요. 문제는 큰 거를 봐야 할 때입니다. 저는 여기에다가 큰 거를 그대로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왜냐면 제 거지만 저도 그거 치울 자신이 없고, 용변 분해제 이런 거 넣은다 해도 이렇게 이게 내려가면 여기 계속 담고 다녀야 되고, 그리고 이게 또 분해되는데 시간도 좀 많이 걸린다고 하는데 빨리 치워버리고 싶잖아요. 저는 이 방법이 가장 좋았어요. 여기 앉아서 이제 하는 건데 진짜 너무 급하다 그런 날이 근데 사실 드물어요. 별로 없어요. 거의 주유소에서 볼 수 있거나 집에 가는 길에 항상 저는 이제 신호가 와가지고 그렇게 처리를 하는 편인데, 진짜 안 되겠다, 큰일을 치러야 된다, 조금 더 작은 검정색으로 준비합니다. 비닐봉지를. 비닐봉지를 밑에다가 어쨌든 이렇게 깝니다. 깐 다음에 이제 여기 위에 올라가가지고 볼일을 쫙 시원하게 그렇게 하고 나서 이거를 진짜 완전히 잘 밀봉을 하고, 혹시 불안하시면 다른 봉지를 한 번 더 이렇게 감아가지고 강아지 똥 치우는 것처럼 강아지 똥 해가지고 이렇게 묶어서 일반 쓰레기로 버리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는 경우는 진짜 1년에 5번 미만인 것 같아요. 최대한 이거 안 하려고 진짜 뭔가 산속이나 흙밭이 있는 경우에는 삽을 가져가서 밖에서 이제 해결하기도 하는데 주변에 사람이 많거나 꼭 안에서 지금 해결해야 된다 이럴 때는 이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람들마다 스타일이 다르더라고요. 이렇게 하는 게 더 싫은 사람도 있고 이 포타포티 안으로 들어가는 게 싫은 사람도 있고, 전 여기 안을 청소하는 게 더 싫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싹 싸가지고 갖다 버립니다. 종량제 봉투에 해서 버려야 돼요.
정말 대단하네.
아, 안녕하세요.
안 무서워요?
<laughs> 네?
안 무서웠어?
네. <laughs> 조금.
괜찮아요?
<laughs>
일하고 다녔어. 항상.
저번에도 여기 왔었어요.
그래? 언제?
1년 전에.
2년 전에. 아, 나 분명히 여자가 갔는데 무서워서 괜찮아나 싶더라고.
<laughs> 걱정되셨구나.
어제 저녁에 모기 없었어.
아, 모기가 너무 많던데, 여기.
모기만 해, 여가.
<gasps> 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문을 좀 열어놓더라고. 그렇지, 모기가 많아서 안 돼.
근데 모기 향을 피워서 이제 괜찮았는데 안 피웠을 때는 이쪽은 수영을 해도 돼요?
여기는 돌밭이 안 되고, 전주 너머로 한 10m 떨어지면 돌이 없어.
아, 여기 가운데 저쪽에? 아, 네.
거기서 떨어지면,
아, 여기도 아는 분들이 많이 있구나.
어디 하고 다이빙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
그렇구나. 다이빙도 하고 그래요. 집에 가자, 등산. 집에 갈 거야? 아, 뽀뽀. 아, 예뻐. 이제 집에 갈 거야.